와, 여러분. 1일 2영 죄송한데 저 오늘 유튜브 1년이에요. 일단 제 첫 영상을 한번 봐볼게요. 아, 그러고 보니까 이거 아까 전에 올린 거 썸네일 안 만들었다. 금메달 찍는 영상도 그렇고. <laughs> 아. <laughs> 아. 왜 그래, 혜영아? 네, 맞아요. 진짜 흑역사가 돼버렸어요. 흑역사 됐어요. 네, 1년 전. 근데 솔직히 세코프리님 지금 뭐하고 지내시는지 너무 궁금한데. 아니, 근데 나 이때 너무 순수했던 거 아니니? 애플 바로 신고! 이러고 난리 났어요. 근데 진짜 이거 흑역사 됐어요. 다음 영상은 뭐냐 이건. 아, 잠깐만. 증거 영상! 이건데 뭐냐 이건?
안녕하세요. 멍들냥들TV의 멍순입니다.
아!
목소리 똑같죠? 멍순이랑? 네. 멍순이 모르는 분들은 멍들냥들 참고하세요.
아!
참고로 멍들냥들TV라고 검색해도 나오거든요.
아! 아, 부끄러워!
굳이 그렇게 안 치셔도 돼요.
와, 맞춤법도 굳이가 아니라 굿이란다, 혜영아.
네.
아.
오늘은 증거 영상입니다.
아.
이거 보시고
아무도 사칭이라고 안 했어, 혜영아.
대신 악플 달면 바로 신고 꼬고예요.
얘들아, 아니, 얘들아, 혜영아.
근데 영상이 제가 되게 짧게 할 수도 있고 길게도 있는데
아무도 사칭이라 한 적 없어. 아, 여러분, 잠시만요. 아니, 저 이때 왜 그랬어요? 아니, 아무도 사칭이라고 한 적이 없는데 왜 굳이 증거 영상을 만들고 첫 영상에서는 사칭 아니라고 난리 부르스를 쳤네요, 아주. 아, 죄책감 들어.
긴 영상은 아직 안 올렸어요. 그러면 여기까지입니다. 안녕히 계세요.
아, <laughs> 이건 또 뭐냐? 10분이나 돼, 영상이? 버퍼링 짜증나. 됐다. <laughs> 나 혼자 키크크크크라고 했어요.
오! 또 반듯하죠?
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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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뚠,
직접 반듯하게 없어졌다.
어, 깜짝아. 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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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뚜.
방어가 오, 한 번 빼고, 아니 몇 번 빼고.
어. 아. 아니, 왜 그랬니?
우와, 왜 하필 소리가 돼?
뭐라는 거지? 하나도 모르겠네. 사실 이때 썸네일도 대충 만들었죠. 그리고 이때는 닉네임이 잠깐만, 이거 뭐야?
나올 줄은 상상도 못했는데. 해야 돼가지고.
이때는 몰랐죠. 몽돌양돌 TV가 없어질지. 와, 이거 뒷이야기. 아, 뒷이야기. 제가 이때 너무 순수했나봐요. 뒷이야기. 장애인이! 아니, 혜영아, 장애인 비하하지 마! 사실 이때 말할 게 없어서, 그 다음에 뭐 장애인이 보면 심장이 약해져. 아, 현타와. <laughs> 혜영아, 장애인 비하하지 마! 야! 야, 이 개자! 아니. 야, 이 자식아! 1333. 이때는 제가 꼴등, <laughs> 이거 이렇게 했었는데, 어우.
근데 이게 4단계,
이게, 다단계.
네, 진짜로 다음 판 할 때는 진짜 4단계 할게요.
겁나 유치했네요.
어머, 어머, 이거 왜 이렇게 발전했지?
아니, 혜영아. 혜영아!
여러분, 이거 많이 발전했어요.
야, 왜 이렇게 금을 안 먹...
한 3단계가 이거거든요.
얘들아. 아니, 얘들아, 혜영아.
좀 이따가 제가, 아니 근데 이거 너무 느려서 재미없다.
혜영아, 왜 그래? 왜 금을 안 먹어? 왜? 아니, 도대체 왜 금을 안 먹어?
진짜로 좀 이따간 4단계 할 거예요.
어? 아니,
일단 금 먹고 포기한 다음에 4단계 할게요.
화식이 심했나?
일단은 포기하고
밑에 에너지 찾는데 안 쏨. 네, 맞아요.
4단계 합시다.
이때는 몰랐죠.
이게 더 좋아요, 저는.
지아르나.
4단계 딱 죄수 타힐 이에 멸.
사실 아빠 친구였. 이응이응. 알아?
위.
당신은 저기도 내.
아, 조금밖에 못 먹었다. 헤헤.
오.
룰루룰루루.
<laughs>
네. 여기 들어가 봅시다.
와, 나 참.
원래 여기에 들어가는 판이 좀 더 어렵거든요.
여러분, 저 이때 총골당을 왜 이렇게 못했어요?
좀 더 아니에요. 좀 더예요. 이게 2단계인데.
좀 더 아니에요, 좀 더예요. 아, 너무 유치해서 못 보겠어요. 지금도 유치한 건 알겠는데. 멀리 밖에 나가야 하는데 늦어서 못 가고 영상 올렸네요. 혜영아, 원래 어이가 아니라 아이란다, 혜영아. 어? 저 이때 왜 이렇게 맞춤법을 왜 이렇게 많이 틀렸어요? 아니, 첫 영상에서도 이가 아니, 구진, 구이인데 굳이라고 쓰고, 원래도 어이가 아니라 아이라고, 아, 이. 아, 솔직히 이거는 웃겼어요. <laughs>
안녕하세요. 망순이입니다.
안녕하세요, 마트입니다.
오늘은 제가 양순이 헐크썰을 풀어볼까 하는데요. 왜 양순이가 헐크냐? 잠시만요. 양순이 헐크 좀 부르고 올게요. 잠시만요. 진짜로 촬영 중지할게요. 왜냐하면 양순이 헐크썰 그거
혜영아, 복사하는 법 몰랐니?
헐크 양순이를 불러야 하거든요.
이때 사실은 이거 플리퍼클립을 안 지 얼마 안 돼가지고 이때 복사하는 법을 몰랐어요.
헐크 양순이 부르고 올 테니 기다려주세요. 보세요. 양순이 헐크썰 됐어요. 양순이가 어떤 소녀를 한 대 쳤는데 그 소녀가 날아가서 아직도 의식이 없대요. 그래서 양순이가 헐크가
아, 그리고 이 소녀 근황을 제가 알려드릴게요. 이 소녀 지금 하늘 갔어요. 네, 하늘.
됐어요.
하긴 저런 애가 한 번 때렸는데 하늘 갈만 하지.
그래서 양순이는 양순이 헐크한테 맞았대요. 잠시만요. 잠시만요. 아무튼 오늘은 이렇게 양순이 헐크썰을 풀어보았는데.
네. 오늘은 게스트. 이때 그때 엄청 활기찼어요. 아닌데,
안녕하세요. 망순입니다.
근데 댓글 하나도 없음 수고.
제가 왜 이렇게 오늘따라.
아유, 나 이거 못 볼 것 같아. 아, 저 이때 무게 진짜 못했어요.
안녕하세요. 망순입니다.
아니, 나 이때 진짜 무게 개 못했어요.
오늘은 아까 나왔던 라일티키가 다시 왔습니다. 안녕하세요. 아까 나왔던 라일티키입니다.
아니,
자, 제가 알시다시피 진짜 초등부들은 말고 무한의 계단에 더 잘하거든요.
댓글을
제가 먼저 해보겠습니다.
그리고 진짜 했었죠.
오, 재밌어요. 오, 여러분 무한의 계단이라고 있는데 이거 하면 엄청 빨리죠, 여러분.
그리고 진짜 했었습니다. 네.
오, 빨리 줘요. 오!
<laughs> 아, 깜짝아. 깜짝 놀랐어요. 아, 몽순당근 왜 이렇게 징그럽게 생겼지? 솔직히 이때도 징그럽다는.
안녕하세요. 멍순이입니다. 오늘은
아, 저 이거 무한의 농장 지금은 지웠어요.
무용할 건데
와, 근데 이거 추억이다.
제가 이거를 잘 안 해가지고
엄청 좀
이걸 제가 잘 안 해가지고.
네, 그런 거고요. 이런 거라서 몰라요. 이 멍순이와 함께하는 영어 공게임은 또 뭐냐, 이 자식아.
안녕하세요. 멍순이입니다. 오늘은 대충 같은 곡에 맞춰서 할 거예요.
혜영아, 법규는 날리면 안 되는 거야, 알았지?
자, 바로 오! 여기서 이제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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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너무 과하네요, 리액션이, 혜영씨.
이거 원래 소리가 있어요.
이때는 실명을 밝히기 싫어했죠.
재밌는데 제가 지금 소리를 안 켜놔가지고 제가 좀 이따가 이거에서 죽으면 바로 소리 켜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아니, 이 김혜영은 제 별명이고요. 제 이름은 김혜영이 아닙니다.
왜냐하면 제가 게임할 때마다 소리를
이러면서 실명을 아주 공개하고 다녔어요.
끄는 이유가 뭐냐면 제가 제 목소리가 잘 안 들릴 것 같아서 오!
아, 너무 흑역사인데?
바로 죽었. 한 번 더 아니에요?
혜영아, 아니, 너 왜 이렇게 유치했니?
네, 애교 아니에요. 뭐야. 아, 오, 잠깐만. 아. 네요.
그래, 알겠어. 심지어 17분만 돼요. 무게, 로그. 나는데, 이때 현질도 못했었어요. 현질도 못했었어요. 그 와중에 저는 너무 순수한 나머지 아주 자기 영상에다가 다 좋아요를 누르고 다녔네요.
안녕하세요. 망순이입니다. 오늘은 이게 할 건데요. 제가 이거 못하니까.
오. 아주 자기 영상이 다 좋아요를 눌러놨어, 김혜영.
잠깐만. 다리가
혜영아, 양심 챙겨. 아니, 무슨 자기 영상에다가 다 좋아요를 누르고 다녔어요?
다리가. 근데 제가 눈이 부었어요.
네, 알겠으니까 시작이나 하세요. 안 볼래요.
봅시다, 이거.
재미없어요. <laughs> 아, 이거. <laughs> 나 어디까지 했니? 이거는 첫 콜라보였어. 아니, 나 첫 콜라보는 아니었어요.
안녕하세요.
두 번째?
망순이입니다.
안녕하세요. 망순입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하루님이
안녕하세요가 끝이래요. 네. 다른 거 봅시다. 네, 알겠어요. 2편, 스스스스스, 2편.
네, 여러분.
네, 여러분.
예, 여러분, 또 용량 부족. <laughs> 아, 최근에 찍은 동영상 더럽고 유튜브에 영상을 지운다는 게 아니라 제 폐지 갤러리에 있는 그 영상들을 다 지워버리겠습니다.
영상 몇 번 뜨는 거야? 대박이네. 나도 같이 하란. 아, 이것 때문에 댓글이 17개나 된 거예요?
아, 알겠다고.
시작부터 이응, 이응과 오키를 쓰는.
먼저 것 같네요. 하겠다. 그렇게 멍순이를 물음표에 까먹고 안 추가했다고 한다.
혜영아, 너 무게 올라가는 야, 혜영아, 너 무게 올라가는 거 왜 이렇게 느려?
빠밤. 네, 미리 예고편입니다. 어우, 아, 나 못 살렸어.
개못해요! 너 무게 왜 이렇게 못해? 나 못해? 지금도 못하긴 하는데. 네, 머지스네이크 2편이 조회수 1.1만 회가 될 줄 몰랐죠. 와, 이때 엄청 열심히 편집했는데 이게 렉 때문에
안녕하세요, 멍순이입니다.
왜 이래요, 이거? 아, 네, 맞아요. 이땐 김멍순이었죠.
안녕하세요, 멍순이입니다. 오늘은 선생님 몰래 중기를 할 건데요.
안녕하세요, 멍순입니다. 이게 뭐냐, 영아. 지금의 인사말이 없어지긴 했는데
아니, 왜 고등어로 되게. 아, 다시 해보자. 에베베,
개못하네요. 아, 이거 로봇. <laughs> 아,
어이씨. 이거
니 뭐하냐? 아, 이 게임 다시 하고 싶은데. 혜영아, 너 캐릭터 왜 이렇게 못생겼냐? 와, 이때만 해도 구독자가 34명이었죠?
제가 후원을 못 해줘가지고 지금 하게 되었습니다.
근데 지금이 97명이라니 참 감동이네요. 아, 감동 맞나? 아, 어쨌든. 하루 루테 홍보입니다. 거참. 아니, 무슨 썸네일 그랬는데 15분이 걸려, 혜영아? 어? 아, 뭐야, 이거. 아, 루미님 만났나. 저 하루님이랑 타워 오브 헬 하다가 류미님을 만났습니까?
을 만났는데요.
뭐라고 혜영아? 응, 떨어짐.
근데 이때 찔류미님이 나타나셔서 진짜 놀랐어요.
끄. 아, 맞다. 이거 인사해야 되지. 야, 나도 지금 따로 방송 시작했거든? 안녕하세요. 멍순입니다. 오늘은 제가 타워 오브 1을 하루님과 같이 하다가 찐 유미님을 만났는데요.
혜영아, Tower of Hell 아니야! 힐 아니야! 헬이야! 아니, 제목에다가 이렇게 똑바로 써놨잖아.
너무 귀여워요.
근데 왜 말할 때는 Tower of Hell이라고 해, 이 자식아!
진짜 찐 유튜버들만 입는 그런 옷 입고 있었어요. 이거는 찐 유미님, 아이씨, 그 와중에 죽었어.
이 자식이
찐 유미님을 만났습니다.
아니, 근데 왜, 아니, 혜영아!
근데 제가 평소에 유미님
Tower of Heal 아니야. 힐이 뭐야, 힐이! 아니, 무슨, 다친 사람 힐해주는 것도 아니고, Tower of Hell이라고, 이 자식아! 몰카한 건데요. 이게 몰카, 인지 모르게 개노잼이에요.
안녕하세요, 멍순입니다. 오늘은 하루에게 나폴리탄 괴담이라고 하는 척 몰카를 <laughs> 해볼 건데요.
몰카가 무슨 개노잼이야, 미친. 아, 네. 빨리 시작이나 하세요.
몰카 끝나기 전까지는 제 채널을 보고 있어주시면 될 것 같아요.
시작이나 하라고요. 알겠다고요.
나폴리탄 괴담을 아니고 나폴리탄
네 채널 보기 싫어! 알겠다고.
야
알겠다고. 알겠다고.
반응을 보일지 하는 몰카를 하고 싶었어.
뭐야, 이 변명은.
<laughs> 자, 다시 나폴리탄 괴담 시작한다. 자, 안녕하세요.
<laughs>
미친 학교에 오신 걸 환영해요.
아, 미친 학교요? 왜 이름이 그따구죠, 세영씨?
자, 규칙을 알려드릴게요.
아니다, 멍순씨? 멍순씨 왜 그러세요? 미쳤어요?
자, 첫 번째. 저희 학교는 6층까지 있습니다.
멍순씨 미쳤어요?
7층이 있다면 교장 선생님을 부르십시오.
아니, 교장쌤 바쁜데 어떻게 불러, 멍순아.
자, 교장 선생님을 불러드리고요. 그리고 교장실에 들어가도 제 책임은 아닙니다.
뭔데, 이건?
저기요.
이딴
학생, 듣고 있어요?
걸 몰카라고 하세요, 멍순씨?
선생님 말을 그렇게 이상하게 들으면 어떡해? 강전이야!
이상하게요? 갑자기요? 아니, 그딴 걸, 아니,
너 강전이라고!
뽀녀말 인정. 왜 저래? 왜 저래?
너는 호랭이 학교에 가버려!
호랭이 학교는 또 뭐야? 아니, 호랭이 학교는 또 뭐야?
뭐라고? 욕한 거야, 지금?
아, 맞아. 왜 저래?
아, 됐고.
데코는 무슨?
자, 이상해.
그렇다면 내가 우리 학교에
아, 진짜 왜 저래, 김혜영!
강전을 안 갈 수 있는 이 문제를 맞추면 너는 강전 안 가는 거야.
아니, 이상해요.
자, 엄청 엄청 쉬운 문제니까
아니, 이 학교가 미친 게 아니라 그냥 멍순 씨가 미친 것 같은데요?
맞춰봐. 자,
아유, 잡음은 왜 이렇게 많이 나냐, 혜영아.
왕이 넘어지면
킹콩.
뭐? 킹카. 킹카? 응. 정말 모르겠다. 하하하. 선생님 그냥 강전 보내줘요.
뽀니야, 뽀니야, 영혼이 너무 없어. 너도 어차피 왕이 넘어지면 킹콩인 거 알고 있는데 이거 강정 가고 싶어서 킹콩인가 모시킨가 그걸로 한 거지?
넌 문제 안 맞췄으니 강전 안 가도 돼.
<laughs> 아니, 멍순 씨. 문제 맞추면은 강전이 아니라고 했잖아요. 아니, 문제 못 맞췄는데 왜 강전을 안 가요, 혜영씨? 네?
아, 킹콩이요?
멍순 씨.
너는 문제 맞췄으니 우리 학교에 강전 가지 마.
뭐라고요, 멍순 씨? 난 애초에 이 학교를 다니지도 않았지만 너무 유치한데요? 혜영아, 왜 그랬니? 어? 아, 여러분, 근데 이거 영상이 너무 길어져서, 여기서 멈추지는 않을 것 같고, 그냥 끝까지 보지 마세요. 네. 아니, 근데 멍순 씨. 아니, 맞춰도 강전 안 가고, 안 맞춰도 강전 안 가면 뭐 어쩌라는 거예요, 멍순 씨. 미쳤어요?
자, 일명 교장 선생님 이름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아, 예, 몰라도 돼요.
교장 선생님 이름 알려드릴게요.
아, 네, 빨리 알려주세요, 그러면.
응, 아니야. 교장 선생님 이름은 네 머리 때 머리 맨들맨들 빡빡이 이야.
응, 아니야는 무슨.
빡빡이야 이름이?
멍순 씨? 아니, 세상에, 네 머리 내 머리 맨들맨들 뻥크기 라는 사람이 어딨죠? 멍순 씨, 그거 아시면은 답변 좀 해주실래요? 아, 진짜 왜 이래요, 멍순 씨?
아니, 이름은 네 머리 때 머리 맨들맨들 빡빡이라고.
진짜 이상해.
맞아, 진짜 이상해.
아니, 교장 선생님 이름이 민머리 맨머리 맨들맨들 빡빡이라고.
맨머리는 또 뭐냐, 김혜영?
제목이 맨들맨들 빡빡이가 어디 있어 이 세상에. 여기 있어.
맞아, 어디 있어? 있으면 나와보라 해.
여기 있다고. 에휴. 그리고 내가 교장이야.
에휴.
왜 저래 진짜.
아니,
넌
그럼 몽순씨, 님 프사에 있는 저 풍성한 머리는 뭐죠?
안 되겠다. 너는 학교 다닐 자격이
그 와중에 그림 개못 그렸어요.
없어. 얼른 강정 가. 에?
강전은 무슨?
멍충이 학교로 강정 가라고.
아니, 멍충이 학교는 또 뭐야?
들려서요. 뭐라고요?
아, 멍충이 학교는 또 뭐야?
아, 너 안 들리지? 너 그럼 안 들리지? 선생님 말이?
안 들려.
네, 안 들려요. 아, 그러면은 너가 바보 멍청이 똥개라고. 아, 똥개는 빼줄게.
아니, 그런,
선생님? 너 안 들리잖아, 어차피.
닥치세요, 멍순 선생님.
들리거든요.
그리고 네 이름 민머리, 대머리, 맨들맨들 빡빡이가 아니라 김혜영이잖아, 이 자식아.
아이, 너는 멍충이 학교로 전학 가.
아니, 그러니까 멍충이 학교가 어디냐고 위치를 말해!
응, 내 맘임 방전.
맞죠.
싫어. 응, 몰카임.
진짜 쟤 왜 저래, 김혜영? 멍순이 왜 저래요?
<laughs> 죄송하지만 방송 찍고 있었어요.
네, 이때 밝혔죠. 근데 어쩌라고요?
<laughs>
네, 맞아요. 멍순이 바보 멍청이 똥개.
에휴. 네, 여러분 이렇게 하루님의 몰카가 끝났습니다.
이딴 걸 몰카라고 하니, 혜영아?
여러분, 그러면은 안녕히 계세요.
많이 웃겼니, 혜영아? 난 안 웃겼단다?
하루님 인사해주세요.
네, 얼른 꺼지세요.
저기요?
제발 꺼지세요, 혜영님.
화났나요? 아니요. 인사해달라고요. 마지막 인사.
끄지라고, 멍순.
네, 여러분 안녕히 계세요.
제발 꺼져. 제발, 제발 꺼져. 왜 내 영상 다 킹같다, 흑. 네, 어쩔. 아, 이거 <laughs> 인사 안 볼 거예요. 하루 생일을 기념해 하루 캐릭터를 그렸어요.
안녕하세요.
이게 안녕하세요. 가 끝이.
안녕하세요. 자, 지금 12시가 넘긴 했는데
맞아요. 12시 넘었어요.
지금 12시가 넘긴 했는데 여러분, 9월 19일은 하루의 생일입니다. 짝짝짝 짝짝짝 짝짝짝짝짝.
맞아요. 저 아직도 기억하고 있어요.
그래서 오늘은
하루 생일이었어요.
생일인 하루 캐릭터를 그려보도록 할 건데요.
네, 그냥 빨리 그리세요.
여러분 잠만요.
네, 닥치세요.
그리면서 지나가서
빨리 그리기나 해. 아, 왜 이렇게 못 그려? 뭐하냐, 너.
첩첩첩첩첩첩첩첩첩첩.
찹찹찹찹찹.
이상하네.
혜영아! 얼굴형이 그게 뭐야! 니 똥손이야, 혜영아.
냄.
진짜 너무 똥손이야.
근데 기대를 하기 위해서는 영상으로 확인해 주셔야 됩니다, 하루님.
아, 네, 어쩌라고요.
여기다가
하, 제발 그린다, 리얼. 엄마가 그리는 행복소녀 추석이라고 엄마가 그리자 그렸네요. 네, 갑자기 그리자 해가지고 결국 그랬어요.
안녕하세요. 오늘은 또 왜 켰냐면, 이번엔 저희 엄마가 추석 컨셉으로 해본다 그래서요. 네, 그래서 더빙은 제가 해주고 그림은 엄마가 그릴 거예요.
아, 네, 어쩌라고요?
제가 그냥 목소리만 나오는 거예요. 그때 저희 엄마 목소리를 들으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네, 어쩌라고요?
네, 뭐. 아, 멈출게요, 잠깐. 엄마가 가요.
그런 말을 왜 해요, 지금?
아하, 분위기 파괴하고 있었구나. <laughs> 됐고. 아니,
그럼 다 할게요.
예. 그렇다고 말하시지.
아니, 왜 저고리도 다 색칠해버리죠, 엄마씨?
답답해요, 지금.
왜
아니, 왜 저고리까지 다
제 심장이
답답한데?
색칠하세요?
색칠하기가 싫으네요.
네, 애기 싫으네요.
그러니까 페인트통 하고 그 다음에 한색으로 중간중간 칠하면 빈티지 되잖아.
흑.
안 그래?
안 그래?
빈티지를 넘어 틈이 없는 걸로.
혜영아, 닥쳐.
오늘 난리와 두콩이와 있었던 일. 아까 썰에 나왔던 그 서랍장. 오늘의 하루 일과를 담은 영상. 네. 네 하루 일과 안 궁금해요? 네 하루 일과 전혀 궁금하지 않아요?
뭐 그래도 풀어봅시다.
예, 어쩔. 닥쳐. 요즘 어떤 아무것도 그리고 멍순이 애기들. 네, 이때 본격적으로 혜영이 됐었죠. 본격적으로 그림을 그렸었죠. 이러면서 포급 하나도 안 했쥬? 그런데 2시간 걸렸습니다. 근데 이거 보니까 59분 걸렸던데? 어떻게 된 거죠, 혜영씨? 1시간밖에 안 그리셨네요? 2시간은 무슨 1시간밖에 안 그렸어요, 혜영이. 너무 못 그렸어요? 못 그렸어요? 못 그렸어요? 못 그렸어요? 유튜브 300일, 응, 오늘은 365일. 네. 자, 이게 가장 최근 영상인데 한번 볼게요.